안녕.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 1터미널에 도착했어요.
도착했습니다.
이제 체크인하고 탑승 수속하고 여행자 보험 들러 들어가 볼까요?
Go go!
고고! 이제 체크인을 하고 위탁 수화물을 붙이러 갈 거예요. 그래서 도착해서 저희는 택시를 타서 시내 턱살 오지네 <laughs> 시내까지 이동을 하고 호텔에 짐을 맡기고 이제 쌀국수를 먹으러 갈 거라 일단 쌀국수 먹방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안녕. 저희는 이제 공항에 도착해서 택시를 타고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.
시원합니다.
가격은 잘 딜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30만 동에 하나로 치면은 15,000원에 호텔에 갈 수 있는 택시를 잡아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어요. 드링크를 체크인하기 전에 이렇게 갖다 주셨습니다. 선크림을 챙기고 선글라스도 챙겼기 때문에 호텔에 짐을 맡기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. 쌀국수를 먹으러 고고고! 신나는 분 먹을 생각에 신나 신나.
제가 너무 더워요.
근데 생각보다 그렇게
엄청 덥진 않은데?
그 정도로 덥진 않다. 상상했던 것만큼. 말 없는 길거리 로그. 왜냐면 난 덥기 때문에 먹고 수다를 떨겠어.
맛없는.
빠레! 나왔어요. 이거는 메뉴가 이 식당에 하나밖에 없어서 스몰 사이즈랑 그냥 큰 거 이렇게만 있습니다.
내가 먹어보도록 하게.
먹어봐야지. 나 닭살 먹지도 않았는데 튀어나와가지고.
맛있어?
맛있어?
맛있지?
뚝배기. 어머. 맛있어. 대박, 이열치열.
할 뻔했다.
지금 다 기다리고 있네.
좋아. 코코넛. One.
Small size, big size. Size, small size, big size.
Small size.
Small size.
솔직히
2시야? 한국인이 너무 많아. 이제 배도 채웠으니 체크인을 하고, 저희가 좀 힘들어서 쉬다가 이제 땀도 났으니까 수영을 해볼 거예요.
쉬다가
그때 이제 살짝 변신을 하고 나타날 테니 실망하지 마세요.
나는 실망, 지원이 실망 준비.
저희는 이미 먹고 수영하는 거라 뱃살은 어쩔 수 없어요.
각오하세요.
저희가 많은 노출과 더러움이 있을 수 있으니 임산부와 <laughs> 과자 튀겼어.
노약자는?
이럴 약간 영상을 삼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 19금 딱지 붙여야지. 그러면
안녕.
냠냠냠냠냠냠냠. 네. 셀카 좀 찍고 들어갈까?
사진 찍자.
이제 셀카를 찍어야 하기 때문에 동영상은 잠깐. 안녕. 여긴 어디? 나트랑. 지금 저희는 나트랑 시타딘 베이프런트 호텔 수영장에서 언니랑 예쁜 옷으로 갈아입고 와서 이제 물놀이를 시작했어요. 이따 자유형이랑 배영 시합을 할 거거든요.
수영 대회를 펼쳐볼게요.
그래서 이따 카메라 설치해놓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습니다.
수영 끼고 수영 좀 할까?
그럴까? 네, 저는 한번 잠수를 했고 언니가 이제 잠수 그 안에서 찍는 샷을 한다고 합니다. 지금 <laughs> 약간 망한 거 가니까 한번 <laughs> 영상을.
보자.
지금 저희는 수영장에서 놀다가 날씨가 좀 괜찮아져서 바다로 2차로 넘어왔습니다.
바다로 왔습니다.
지금 어우, 와우! 몸 좋은 남자 <laughs> 발견.
어디?
아, 선글라스 어딨어?
어, 쉣.
와우, 저 여자 비키니 이뻐?
한국인 같은데?
우리도 뭐 지지 않아. 이미 젖어와서 그렇지.
야, 여기 서봐. 사진 찍을.
잠깐만, <laughs> 저 사진 찍어야 되니까 동영상 좀 잠깐 꺼보겠습니다. 지금은 저희 이제 다시 이쁘게 이쁘게 단장을 하고 루이지애나라는 곳으로 저녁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지금 비가 조금 와요.
이쁘게? 이쁘게.
아주 조금. 그래서 저희 그래서 뭐지? 그 티본 스테이크를 먹으려고 생각을 해놨는데 뭐 티본 맛있을까?
아, 티본. 맛있겠지? 맛있겠지?
고기는 다 맛있어. 여기 이렇게 보면 T자로 뼈가 있어.
티가 없네?
그러게? 왜 일자야? 얘네 이거 티본 아니다. 짠! 짠! 대박. 대박. 대박.
화가 나.
맛있다. 우와, 맛있다? 안 봐도 맛있게 생겼어.
비교해?
밥 먹어봐.
나 이런 거 오랜만에 먹어. 왜? 맛있어.
맛있어?
진짜 오리지널 그 까르보나라 맛.
이 집 맛집이네. 저희 9월 1일 날 뭐였지? 아디다스 마이런 마라톤 나갈 거거든요. C코스 1시간 20분짜리.
20분 안에 들어와야 돼.
아, 안에 들어와야 되는 거야?
응.
못 들어오면?
코스는 다 똑같은데 A는 1시간 내로 들어오는 거고
아, 시간만 다른 거구나. 코스가 몇 킬로인데?
10km.
아, 혜민이한테 그거. 맞아, 혜민이 신청했는데.
효민이 뭐 한대?
그래도 C코스일걸?
근데 뭐 D코스랑 C코스랑 10분밖에 차이 안 나서.
야, 근데 완주가 목표잖아.
근데 완주가 목표인 사람이 D코스 하라더라.
아, 우리 이제 이거 잠깐 끌까?
나 여기로 가도 돼?
응. 저희 이건 안 먹어서 일단은 잠깐.
잠깐 취했나? 가보겠습니다. 갑시다. 비니 비니 let it go. 지금 밥 다 먹고 루이지애나 밖으로 나가는 길인데 지금 시간이 한 8시? 9시 정도 되니까 이렇게 공연을 하고 있어요. 더 보고 싶지만 앉아있기에는 안주를 하나 더 시켜야 돼서 그냥 나가서 해변가에서 노래를 듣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, 이런데 진짜 나 평상시 같으면 혼자 와가지고 엄청 외로웠는데 언니랑 오니까 좀 괜찮네.
내가 있어서 행복해? 아, 정말 너 나도 고마워해.
고마워해라니. 당연히 고마워해야 돼.
와, 우리는 신발 벗고 들어가자.
와, 미쳤다, 미친.
야, 신발 벗자.
나 진짜 지금 흥분 그 자체야.
야, 나 너무 행복해. 이거 어떡해?
언니 어떡해?
이런 게 행복이야.
아, 지금 개취했노.
왜? 야, 우리 이거 맨발로 있는.
여기서 핸드폰 빠뜨리면 아주 소름이 돋죠? 자기의 발을 찍는 족발빈.
삥.
네, 족발 섰잖아요. <laughs>
와, 예쁘.
저희는 <gasps> 너 설마 취했어? 아니지, 이거 볼터치지?
나? 너?
어.
너? 볼터치야.
볼터치야. 나 지금 셀링 클럽 설명하고 있었는데 누르지 않고 있었어.
미친.
지나다가 셀링 클럽 잠깐 보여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여기 발
진짜 정말 말 그대로 약간 이태원의 라운지 바인데 클럽 느낌?
비가
그런 느낌이다. 맥주 사이공 2개. 그 다음에 언니 너무 안주거리.
우와, 크런치.
김부각이 있어. 김부각? 김부각은 화사지. 여기도 있어, 언니.
아, 나 저런 모자. 저 뾰족한 거 있잖아. 삼각형.
어디?
이거 세모, 세모.
아, 요런 거? 저런 걸? 시도할 수 있어? 언니가 들어주라.
여기서 하고 땡길 것 같아.
그치? 이거 한국 돌아가면 안 해. 지금 난 이 나시마저 한국 돌아가면 안 입을 것 같아.
그러면 오늘
한국 추워.
쇼핑은 여기까지.
여기까지. 저희 호텔 없어요.
여기는 신호등이 없어요.
그래서 항상 택시랑 오토바이 지나가는 거 적당히 보고 열심히 지나가더래요.
그냥 건너야 돼.
괜히 또 가만히 기다리면 또 그것도 안 돼요. 바보 취급당하니까.
발 닦고 갈까?
어, 그래 그래. 네, 발도 씻었으니까 호텔에 다시 들어가서 언니랑 이제 편의점에서 산 사이공 맥주 각자 한 병씩 마시고 과자 먹으면서 취침을 하기로 하겠습니다.
하기로.
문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여기 친절하시네.
Thank you. 어머 어머, 비키니.
응.
저희 커플 잠옷을 엄마 사주신 게 있어서 요거를 입고 화장 지우고 맥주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1일차 일정 끝!